오늘은 최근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건강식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양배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건강한 하루 채널의 구독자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양배추의 효능, 효과, 먹는 방법, 장단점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양배추의 효능과 효과입니다. 일. 소화 개선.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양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염과 위궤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항산화 작용. 양배추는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체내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항산화 작용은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여 감염과 질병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 삼. 항암 효과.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양배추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이 특정 암의 발병 위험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특히 대장암, 유방암, 폐암 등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사. 심혈관 건강. 양배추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양배추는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장 건강을 보호합니다. 오. 체중 관리. 양배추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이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하여 과식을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양배추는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시킵니다. 육. 피부 건강. 양배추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주름과 잡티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양배추는 항균 작용을 통해 피부 감염을 예방하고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다음은 양배추에 먹는 방법입니다. 일. 생으로 먹기. 양배추는 생으로 먹을 때 가장 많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양배추를 추가하거나 양배추를 얇게 썰어 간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생양배추는 아삭한 식감과 신선한 맛을 즐길 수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쌈으로 먹기. 양배추 쌈은 한국에서 인기 있는 먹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양배추 잎에 고기나 밥, 다양한 채소를 싸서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양배추 쌈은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하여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좋습니다. 삼. 주스로 먹기. 양배추 주스는 양배추의 영양소를 쉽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양배추를 갈아 주스로 만들어 마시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 주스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볶음 요리로 먹기 양배추. 볶음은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로 양배추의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를 얇게 썰어 기름에 볶아 먹으면 아삭한 식감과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양배추 볶음은 다양한 재료와 함께 조리할 수 있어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 김치로 먹기. 양배추 김치는 한국의 전통 발효 음식으로 양배추의 영양소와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익한 박테리아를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 김치는 다양한 요리에 곁들여 먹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다음은 양배추의 장점입니다. 일. 다양한 건강 이점. 양배추는 소화 개선, 항산화 작용, 항암 효과, 심혈관 건강, 체중 관리, 피부 건강 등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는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 부작용이 적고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다양한 사용 방법. 양배추는 생으로 먹거나, 쌈으로 먹거나, 주스로 먹거나, 볶음 요리로 먹거나, 김치로 먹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삼. 항균 및 항산화 작용. 양배추는 항균 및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신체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감염 예방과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다음은 양배추의 단점입니다. 일. 과도한 섭취의 위험. 양배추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위장장애, 가스, 복부 팽만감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갑상선 기능 저하. 양배추에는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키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양배추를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약물 상호작용. 양배추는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응고제, 갑상선 약물 등을 복용 중인 사람들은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약물의 효과를 저해하거나 부작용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양배추는 소화 개선, 항산화 작용, 항암 효과, 심혈관 건강, 체중 관리, 피부 건강 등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 건강식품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섭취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특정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하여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건강한 하루 채널의 구독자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양배추의 장단점을 잘 이해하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섭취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며 구독자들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